또 가까우네요, 또.
<laughs> 바로 밑에. 예.
<laughs> 하필?
엎어지면 코 나올 때. 예.
하필?
예.
하필 거기네.
그, 편의점에 단지우유 사러 갔는데, 갑자기 톡방에서, 혹시 버케이님 아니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혹시 단지우유 안 사왔습니까? 하면, 맞다 하면 하니까.
단지.
예. 맞다, 맞다 가니까, 혹시 와이프분이 같이 왔죠? 하니까, 맞다 가면 어떻게 잘 알아요? 하면서 보니까, 아, 버케이님 맞네. 하면서.
<laughs> 다 까발려졌네.
예, 예, 그래가 알게 됐죠.
Breaching 딸게요.
저 밖에 거 breaching 하나 딸게요, 지금.
예.
네.
아, 맞다.
따고 여기 앞에서 그냥 연막탄
뒤에 C4 먹었어요? 아, 먹었네.
깨고 그냥 존버 깎게요. 들어오세요. 땅님 어디 가요?
이거 누구 쓰러진 거지?
쌈바리! 빨리 일나라, 빨리. 빨리 일나라, 야이야.
나갔네?
<laughs> 빨리 일나라.
Defenses. Excellent.
쟤또 칠해져 있구만.
아, 위생병이시죠?
야, 갈겨버려!
Bull is down.
다 갈겨버려.
텐션이 좀 남다르신데?
예?
<laughs> 텐션 높으셔.
얘 나갔네? 네, 그럴 줄 알았어.
나갔어, 나갔어.
그래도 위생팩 놓고 나갔네.
We're seeing signs of a fight.
위생팩 놓고 나갔어? 오, 맞네. 또 있네. 저 밑에 막 갈게 되겠네, 그냥.
Dr. Petrova, we've located your team's truck. I'm afraid there's no one left.
C4 있나요?
찾아볼게요.
여기?
계단 쪽에 넣어놓긴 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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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는 것다, 있는 것다, 있는 것다.
있어요? 잠깐만.
아니네.
저도 보고 같이 낚였습니다.
<laughs>
가짜, 가짜.
하얀 거 있길래 10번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터졌다, 뒤에.
꺼, 라꺼, 라꺼, 라꺼. 오른쪽.
저 안에 거 딸게요, 10호.
온다.
안에 heal kit.
드세요.
네. 벨림 드시면 되겠다.
The key. A metal disc with indentations. The mission was to activate a defense protocol.
중간에 오세요.
네.
Nerve agent. In case of foreign occupation, nerve gas will be spread throughout the new
3호.
<laughs> 무리 왔어.
city.
앞에 불.
If I can get to it.
연막탄 개꿀이네, 이거.
We'll try to keep the Zik off you, but be quick.
갈겨버려. 팀으로, 씨, 왜 자꾸 피가 자꾸 뚝뚝 딸라노?
We should check behind the locked doors. Maybe they left something.
도마조코프 아직 안 나왔구나.
이제 나와요.
진짜 탄약통이 없네.
가운데 탄약 있어요.
네.
이거 차 터진 거죠, 이거? 앞에 거.
네, 다 터졌어요.
아. 오른쪽 차 많이 나와요.
갈겨버려! 빨리 넘어와봐, 바빠! 아, 바쁜 사람이야.
아, 이제 따는 게 왜 느리니?
Let's try this.
열었다.
The door is open. There's some good stuff here.
아, 근데 medikit 있어요.
네, 드세요. 저는 잼슨 차요.
저 갖고 있어요.
그러면 짱님 드세요. 저는 잼슨 차요.
아, 15kill 드시려고요?
네.
오케이.
뭐야?
근데 잠깐. 장비 가방 왜 이렇게 없니?
화염방사기가 왜 나오지, 이거?
아, 하얀방사기도 나와요. 전기톱이랑 하얀방사기.
We have to keep moving. Let's go. Now.
장비가 원래 많은데 안 나왔네.
야, 팀으로 비켜. 오, 팀으로, 씨, 999야.
We're living in hell, struggling
바로 시작할게요, 그냥.
야, 비켜! 총 맞아!
miserable lives.
<laughs>
This could be the only chance to save.
오.
안 나와. 나온다.
웨이브가 좀 덜 나오는 느낌인데요?
아니, 2배.
그죠? 두 배인데 왜 이렇게.
팀으로,
저 연막탄 좀 빡셀 때 깔게요. 저 이제 하나뿐이라서 지금.
네, 알겠어요.
아까 걔 나와가지고 팀으로 지금 2단계 기관총 돌리는데요?
음.
팀으로 오른쪽 좋아. <laughs> Screamer. 소리 지르다가 죽었죠? 야, 씨.
Lord, give me strength.
일로와.
나이스.
중간에 하나 터뜨렸어요.
일로 오면 다 갈아버릴 거야. 이. 나 15마리 이상 잡았는데 왜 안 차? 뭐지?
아까 한번 차가지고 delay 있으신 거 아니에요?
There's no radio here.
아니요.
They must have sent the distress call from somewhere else.
아까 먹은 적 없는데.
가시죠.
Right above us. Maybe it's there. Stay here. We'll take a look.
주사기로 버텨야 되겠다. 나가!
깜짝이야.
Creeper's dead.
소리도 안 내고 나오네.
Reloading!
가방.
Careful in this tavern. Lots of places to hide.
가방.
위생병?
The one thing that hasn't changed, bar patrons.
뭐야지? 들어왔네, 쟤. 이게 위생병인가? 아, 위생병이네.
네, 위생병이.
애들 와요.
올라가시죠, 이거.
네.
여기 계속 있으면.
C4 없나요?
럴커.
아, 없네.
아, 뭐야, 이거.
다 갈겨버리죠? 다 쓸어버리죠? <laughs> 덤벼, 이 자식들아!
암호 럴커.
나가! 아.
가분. 암호, 암호. 뒤에 암호.
마마! 살려주세요!
뒤집어 있다. 저 내려가요, 그냥.
That looks like a radio truck.
불 어디 갔어? 불 어디 쳐박았는데?
There's a cable running into the mall.
저 내려갔음. 여기 가방.
아, 아무것도 없어요. 전기톱 뿐이라서.
I found a heavy weapon.
네. 방어부터 챙겨야지. 여기 가방.
Look what I found!
I have a defense kit.
오, 요 가방 많다.
Take a look at...
예.
제가 찍은 데 가방 많아요.
네. 오케이.
러커 소리? 요거 여기는 다 알고 있어. 요 있잖아, 요 있잖아, 요 딱 숨어 있잖아. 갈겨버려! 또 새 걸로 바꾸기?
어우, 고전함.
제가 잡고 올게요.
네.
죽었네?
가운데 와요, 애들.
I've got the key. Great. Now let's go.
Wait. This radio. We should warn people about the nerve gas.
오, 러커다! 오!
In the city.
Lurker 따라온다!
You had to remind us about survivors.
가운데 마름.
The radio system is locked. The hardware key isn't here.
Where do we find that?
One of the strike team members would have had it.
Shit. Okay, but this is it. We leave after this.
달려. 오, 막 불도고 날라왔다요, 이씨.
시체 찾는 중.
뿅. 없어졌죠? <laughs>
네, 가스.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다 갈아버릴 거야.
둘.
불 못 올라오죠? <laughs> 야, 빨리 올라오라고!
All clear. Nothing here.
Machine gun ready?
벨림 치료해야 되겠다. 벨림 어딨어요?
바깥쪽 도는 중. 시체.
시체 찾고 있어요. 안 나오네.
좀 안에 있나 보다.
저기 계시구나. <clears throat> 저 나간 김에 가방 드시고 오세요.
네. 웨이브.
어디야, 어디야? 바로 밑에 있네. 제가 잡고 올게.
찾았다.
찾았어요.
Have it. Keep searching.
I'm reloading.
나이스.
Lurker 또 이연됐는데?
가스.
수작 좋았다. 총알 없죠?
This will take a few minutes.
방어 소리?
Prepare defenses. I don't want to get caught with my pants down.
Look what I found!
시작 누르고 올게요.
네.
I found a heavy weapon. Reloading.
응? 빨리 출합시다.
네.
It's not too bad.
감사합니다.
오케이, let's go!
버스 쪽이에요.
Going heavy. The screaming is attracting others.
Scream 어디야?
왼쪽에 왼쪽. Screamer.
It's a creep.
둘.
빨리. Screamer 위치 아직 확인 못했어요. 저 잡고 올게요.
둘
네.
I'm reloading.
중간에 연막탄.
We have a screamer!
네, 봤어요. 어, 뭐야. 들어가다 맞았네. 나이스.
아, 나 위로 못 올라가겠다.
Creep!
오!
밑에 또 와요.
네.
네. 왼쪽 둘.
Rest in peace.
아, 보전 안 주셨구나.
중간에 연막탄.
네.
잠깐만, 이거 어려움 맞아요?
나이스.
Ready to transmit.
네.
Go ahead.
맞아요.
If anyone can hear my voice, leave Moscow immediately. Do not pack your belongings, do not wait.
갑시다.
애들 데리고 나가시죠.
Leave now.
네.
The city will soon be engulfed in a deadly nerve gas.
빨리 나와.
No one will survive. God be with us all.
Run! We've got to go now!
저기 또 새 걸로 바꾸고.
Ooh, a powerful weapon.
나이스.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Quick boost.
수고하셨습니다.
네.
Carry our message to the living.
What makes you think he cares?
How far to the bunker? Not far.